이번 시간은 엄청난 열풍이죠. 가상화폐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저도 무지예요, 이 부분에서. 그래서 제가 질문을 드릴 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도지코인이라는 딱 단어를 들었을 때 이게 신적으로 봤을 때 어때 보이나요? 도지코인.
나는 이거 투기, 노름.
음.
이게 사람들이 있잖아요. 요새 진짜 상담을 많이 하는 게 뭔 줄 알아? 주식, 코인. 근데 거의 하는 분들 중에 돈이 되는 분이 몇 번 없더라고.
아, 그래요?
응. 돈이 될 분들이 몇 분 없어. 특히 코인은 묶여. 나는 원래 코인이라는, 나는 이제 막 이렇게 노력하지 않고 버는 돈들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. 근데 코인이라는 자체가 갑자기 떴잖아. 근데 나 사람들 진짜 미련하다고 생각한다. 이거 사행성이잖아. 한 번 겪었잖아. 코인 때문에 자살한 사람들 겪었잖아. 근데 지금 나는 안 그럴 거라는 생각을 왜 할까? 나는 안 그럴 수 있어. 이거 왜 할까요, 생각이? 사행성이잖아, 이거. 진짜 돈 있는 거 진짜 개미같이 벌어갖고 한 봉에 털어먹는, 차라리 그럴 거면 주식이 낫지. 그죠? 주식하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진짜 안정적으로 한다 그러면 그래도 본전은 건져요.
네.
내가 볼 때는 완전히 까먹진 않아. 큰 돈을 벌기 때문에 까먹는 거지, 주식은. 근데 코인은 한꺼번에 날라가 백지장 될 수도 있어. 그리고 코인 하는 분들 오면 깨라고 하면 못 깬대, 못 낀대. 아니, 돈도 내 수중에 있어야 내 돈이지. 나가 있어서 이만큼 올라 있어. 내 돈 못 만들면. 수익이 안 들어오면 내 돈 되나?
그렇잖아요.
안 되는 거잖아. 특히 요새 젊은 분들 너무 많이 해. 진짜 요새 상담할 때 <clears throat> 벌써 알아. 혹시 주식이나 코인 같은 데 돈 넣으려고요? 그러면 그거 물어보러 왔대. 그래서 진짜 몇 분은 해보세요 한 분들이 있고, 나머지는 거의 하면 안 돼요 였어. 돈을 까먹을 수에 코인에 넣더라고. 내가 돈이 나가야 되는 수에 코인에 박으려고 하더라고. 물어보는 분들은 그렇게라도 하지만 안 물어보는 분들은 올랐다 내렸다 이걸 어떻게 맞출 건데, 이거를? 어? 이거 어떻게 맞출 건데? 뭐 오를 때 팔지, 오를 때 팔면 재미 보면 더 하거든. 그게 노름이거든 사실. 경마 알죠, 경마.
네.
경마도 그래. 경마도 <clears throat> 한 번 딴 사람이 가서 또 넣어. 진짜. 코인도 똑같아. 그 중독성이 있어. 그래서 나는 어지간하면 안 했으면 좋겠다. 이거 외국에 다 반출되는 돈이잖아. 우리나라 내국에 있는 돈이 아니잖아. 지금 나는 벌겠지만 외국으로 반출된 돈을 생각하면 우리 못 사는 거 똑같아.
음.
당장 이익 때문에 우리나라 가난해진다고.
밖으로 나가고 있으니까. 길게 본다 그러면 이게 이득이 과연 있을까? 어떤 것 됐든 내가 따든 잃든 나는 이득이 없다. 그래서 코인은 진짜 심사숙고하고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만 하게, 서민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내 생각이야. 도지 코인이건 뭔 코인이건. 어? 이거 재미 본 사람 초장에 벌써 다 봤어. 내가 볼 때는 안 보지 안 했을 것 같은데 자기들 일속 다 차렸다고. 안 그런가요?
네. 잘 모르겠습니다. 자,
그지? 나도 모르니까 그냥 나온 대로 씹으린 거야.
네.
그냥 안 했으면 좋겠고 주식을 해. 주식을 공부해서 안정적인 걸로. 진짜 개미 투자자들은 안정적인 거, 오래 묶을 거, 장기 투자할 거 이런 것들은 손해 안 봐. 주식은. 진짜 주식은 그렇게 손해 안 볼 것 같아. 당장 싸고 코스닥 간다 금방 오를 수 있는 것들을 하기 때문에 백지도 되는 거야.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것들, 큰 회사들 이렇게 해갖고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 나가서 차라리 주식을 하라. 코인을 할 것 같으면, 가상화폐를 할 것 같으면. 안타까워요. 안타까워. 까먹고 오는 사람들 많아. 아, 오늘 어떤 부부, 아니야, 결혼할 친구 왔는데 딱 본인 순위 보니까 돈이 나가면 나한테 안 들어오는 수야. 그 수의사인데 비트코인이나 주식해갖고 안 까먹었어요.
네.
그랬더니 웃어. 까먹었대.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수야. 이것도 돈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근데 다시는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 올해 돈이 나가는 수인데 올해 좀 까먹었더라고. 해가지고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래서 진짜 하고 싶으면 상담 받고 내 수에 그걸 할 수 있나 없나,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나 없나, 이렇게 해서 보세요.
저희들 수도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, 선생님?
하지 마세요.
<laughs>
본인도 하지 마세요. 본인 지금도 돈 나가는 수야. 주머니 돈 남아는 거 별로 없어.
어,
피디님은 어느 시기가 가면 큰 돈을 벌 거라니까.
네. 네.
이렇게 말해줄게. 어떤 사람들이 로또 안 되나요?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. 코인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 갑자기 횡재수가 들어오면 그건 항상 문제 있는 돈이야. 남아있질 않아요. 내 수에 어느 순간에 큰 돈이 들어오는 수는 있어. 사람들 어느 때 있어요, 누구나. 근데 그 돈을 정당하게 큰 돈이 들어왔느냐 아니면 진짜로 편협되게 그 돈이 들어왔느냐는 이 편협된 것들은 항상 문제, 사건, 사고 아니면 망가지는 수를 같이 딸고 들어와.
이게 이치야 또. 그래서 누가 로또 됐는데 잘 산다는 사람 별로 없다니까. 역시 주식이나 코인도 마찬가지예요. 그걸로 날라가. 아니면 다른 문제들로, 집안이나 이런 것들로, 사고수로. 그래서 노력해서 내가 돈을 일궜을 때 이게 내 돈이 되는 거예요. 이게. 그리고 이분은 초장에 다 까먹은 게 어떻게 돼서 내 걸 남이 뺏어가는데 돈 밖으로 나가면 되겠어? 안 되지? 나가면 내 돈 아니야. 절대 주식 뭐 코인 안 되는. <laughs> 어? 본인도 벌써 원숭이 뜨면 역마성을 띠고 있다.
네. 네.
역마성은 뭐라고 해서 움직이는 거라고 그랬죠. 내 주머니 없으면 어떻게 돼? 날아갈 수 있다. 없어질 수 있다. 원숭이 뜨면 머리로 돈 버는 거예요.
네.
편협되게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됐죠?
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